네, 안녕하십니까. 자, 금요일 어, 테슬라 주가 보시겠습니다. 어, 고용지표 발표되고 나서요. 예, 음, 많이 떨어졌다가 <clears throat> 장 시작하고 어, 장중 내내 끌어올렸습니다. 이건 이제 차트의 그 이제 기술적 어, 분석상으로 보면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어, 여기 이제 뭔가 좀 이런 라인이 깨지면서 이제 올라갔다가 사람들이 이렇게 매수를 했겠죠. 깨지면서 매도가 쭉 흘러나왔고, 거기서 계속해서 이제 하락으로 진행이 됐어야 됐는데 바로 지지가 되면서 어, 그 역, 그러니까 역으로 올라가 버렸죠. 예. 이것은 이제 굉장히 강한 신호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비슷한 저항대가, 아, 비슷한 가격대에 몰려 있습니다. 이런 가격대를 이렇게 돌파를 할 때는 어, 굉장히 강한 흐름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다음 주에 좀 기대를 해보겠고요. 어, 지난번에도 보셨죠? 이제 비슷한 가격대에 저항대가 이렇게 몰려 있을 때 거기가 이렇게 돌파가 될 때 이렇게 강한 흐름이 나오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이렇게 여기는 좀 결이 다르죠. 예, 여기 저점이 좀 멀리 있었고, 예. 어, 근데 여기는 분명히 이제 깨졌거든요. 예. 근데 이걸 끌어올렸다라는 것은 이제 지지력이 굉장히 강하다. 음. 그래서 내려가야 할 주가가 내려가지 못하고 거꾸로 올라가게 되면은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중요한 순간인데 여기서 조금만 밀어주면 되거든요. 예, 아마 호재가 월요일에 좀 나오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음, 근데 여기서도 뭐 언제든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 자, 어, 그래도 뭐 지금 이렇게 흐름을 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받쳐지면서 어, 지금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죠. 이렇게. 자, 그리고 분봉상의 흐름인데요. 어, 잘 안 보이죠?
자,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지금 받쳐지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깨졌고 고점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상승 그 랠리를 보이고 있고요. 어, 주가는 그 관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움직이는 힘이 있을 때 거기로 추가로 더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아주 그 선방을 했다. 음. 자, 고용지표의 그 안 좋은 고용지표의 악재가 나왔는데요. 어, 자, 어제 이제 비농업 부분 고용지수가 이제 예상치를 아주 훌쩍 이제 뛰어넘어 버렸죠. 어, 하지만 시장은 이거에 그렇게 음, 뭐 좀 반응을 보였죠. 지표 발표가 나오고 주가가 급락이 나왔는데, 어, 바로 그러니까 이 악재를 짧은 시간 내에 요 하락으로 소화를 해버렸어요. 그리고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에 모델 쓰리하고 Y 가격 인하 뉴스까지 있었는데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이것을 소화를 해버렸고, 그러니까 굉장히 소화력이 좋은 거죠. 짧은 시간 내에 소화를 하고 다시 올라가게 됐죠. 그러니까 시장은 이제 어떤 쪽에 주목을 했냐면, 음, 그러니까 뭐 bad news is good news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이 이제 뭐 상승하고 싶을 때, 그럴 때는 배드 뉴스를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예. 사실 보면은 이제 비농업이라는 것은 그 뭐 호텔이나 서비스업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레스토랑에 일하는 거나 이렇게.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면은 그 저게 있죠. 이제 흐름이 보면은 뭐냐면 이제 구인 졸트 보면은 이제 구인이 줄어들었다. 자, 이게 뭐냐? 어, 자, 이런 로컬 지역에 보면은 레스토랑하고 뭐 마트들이 열 군데가 그동안 문 앞에 구인 합니다. 예, now hiring 이렇게 써 있으면 그 전에 이제 열 개가 써 있었다. 그러면 지금은 예, 한 여섯, 여섯 개 정도 가게만 이제 구인을 붙여놓고 네 개 정도 가게는 이 구인 그 표지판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물가는 높고 어, 돈은 떨어져 가고, 그러니까 이제 돈이 필요하니까 일을 하러 간다는 거죠. 예. 어, 그래서 사람들이 일을 많이 하러 가니까 이 비농업 부분에 이제 가장 손쉬운 일이 뭐 맥도날드 가서 일한다거나 뭐 알바를 하러 간다거나, 단기적으로 이제 아, 돈 좀 필요한데 그럼 이제 알바를 하러 가죠. 뭐 카페에 가서 일한다거나 서빙하러 간다거나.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어, 돈이 떨어져 가지고 어, 이 일을 하- 많이 하러 간다는 거죠. 어, 하지만 이제 그전에는 이제 구인을 많이 하다 보니까 노동자들이 갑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서서히 이제 주인들이 이제 갑이 돼 간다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임금을 예, 올려주지 않고 구인을 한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사람을 못 구하니까 막 이제 임금을 더 올려 서로 이제 경쟁적으로 올리면서 어, 우리 월급 뭐 다른 데보다 뭐 일 달러 더 줄 테니까 이렇게 하면서 이제 했는데 이제 이게 이제 바뀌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뭐냐면 이제 노동 이쪽이 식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사람들의 돈이 떨어져 가고 있고. 예. 자, 그 실업률은 이제 삼 점 팔, 예, 삼 점 칠. 실업률은 이제 증가되고 있다. 음. 그러니까 열 개 가게가 구인을 하던 때보다도 이제 여섯 개 가게 정도의 이제 구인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어, 실업률이 이제 증가가 되고 있다라는 것은 뭐냐면 어, 일자리가 일자리가 이게 이제 뭐 뭐랄까 좀 월별 데이터 분석을 할 때 이게 이제 일시적인 변동이 있다는 거죠. 음. 자, 그리고 어, 제조업 쪽에 이제 급여가 이제 올라갔죠. 어, 미국에 공장이 많이 생기고 있다. 예, 역시 공장이 많이 생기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시장이 어, 이런 비농업이나 이제 민간 비농업 이렇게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는 어, 이런 발표가 나왔는데 어, 이걸 보면서 시장이 이렇게 불안해하지 않은 거죠. 예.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일을 많이 하러 가고 있다. 음, 그리고 뭐 여전히 뭐 미국의 경제는 뭐 큰 문제가 없다. 예.
어, 하여튼 이게 이게 모두 다 이제 저기잖아요. 이제 연준과 관련된 거. 예, 이런 지표가 나왔는데 연준이 이걸 어떻게 생각할까? 그래서 금리를 어떻게 할까? 예, 이제 이렇게 이제 연상이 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 그러니까 고용 지표를 보면서 아, 이것 때문에 연준이 막 금리를 막 지금부터 막 쫙 올려야겠다. 그런 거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 발표되는 씨피아이 같은 거 있죠. 이제 이런 거에 음, 이제 관심을 더 갖게 될 것 같아요. 어, 하지만 뭐 이런 것 때문에 그 어제 나스닥이 뭐 일 점 육까지 이렇게 오를 것까지는 있나? 그러니까 선방 정도죠. 예, 시장이 이제 선방 정도 하는 거 정도는 되는데 뭐 이렇게까지 오를 필요까지 있나? 예. 근데 이제 그 메카시 의장이 그 해임을 당했고, 그다음에 자, 사우디가 미국의 원유 증산은 의향을 전달했다. 예, 이런 거. 예. 이게 이제 지표 말고도 여러 가지 그 따로 또 있겠죠. 자, 어쨌든 저는 가격을 최우선시하기 때문에 어, 가격이 이제 이런 반응을 보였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제 바늘로 그러니까 어디 이렇게 쿡 찔렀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사자가 앉아 있다. 근데 사자의 엉덩이를 바늘로 쿡 찔렀어요. 근데 그럴 때 이제 사자가 이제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예. 근데 시장은 이렇게 뉴스가 딱 던져졌는데 이런 반응을 보였다는 게 중요한 거죠. 음. 그래서 시장은 이제 조정을 좀 마치고 이제 그동안 이제 좀 많이 내렸으니까 이 리바운딩을 내가 좀, 좀 해야겠다. 음. 저, 근데 이제 과도한 상승에는 또 약간 조정이 따라요. <laughs> 네. 다음 주에 좀 또 봐야 되겠고요. 그래서 상승할 때는 어, 왜 상승했지 이제 이유를 막 찾게 되는데 뭐 이유는 이제 갖다 붙이기 나름입니다. 뜨거운 미국 고용시장 연내 추가 금리 인상 시기 앞당기나 이런 뉴스가 있는데, 네, 이건 좀 아니고요. <laughs> 자, 그리고 어, 테슬라가 모델 쓰리 가격 이, 이제 모델 쓰리의 가격을 인하를 했는데요. 어, 자세히 나온 게 이게 지금 무-, 무슨 말 하려고 하는 거냐면 새로 나온 모델 쓰리 있죠? 하이랜드. 예, 하이랜드의 모델 쓰리인가 구형 모델 쓰리인가를 정확히 모르겠어요. 미국 내 가격을 인하했다고 하니까 지금 미국에서 모델, 구형 모델 쓰리를 계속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미국에서는. 어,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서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한 하이랜드를 배에다 싣고 미국에 와서 팔고 있는 건, 팔려고 하는 건지 그게 정확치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씨엔비씨는 테슬라가 가격을, 음, 삼 분기 인도 대수 부진에 대한 대응을 강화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네. 이거는 뭐 모델 체인지향이라고 부진한 거지 판매 자체가 부진한 건 아니죠. 예. 테슬라가 이제 가장 위기가 올 때는 뭐냐면 이제 드디어 이제 재고가 쌓이기 시작한 경우가 오는 경우가 무서운 거죠. 예. 사람들이 구입 그 오다를 하지 않아 가지고 생산량은, 생산량은 이만큼 나오는데 사람들의 오더, 예, 오더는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재고가 쌓여버리게 되는 이런 지경이 되면은 테슬라는 진짜 힘들죠. 근데, 이, 근데 이제 이런 것이 생길 것이 두려워서, 어, 가격을 인하했다. 예. 지금 그런 얘기 같은데. <laughs> 네. 그, 아직은 그 정도는 아니고요. 음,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사람들의 소비력이 급격히 떨어져, 떨어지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또는 테슬라 자동차에 대한 매력이 에이 저거 뭐 사, 굳이 살 필요 없겠다 하면 이제 많이 떨어지겠죠. 근데 이런 매력이 떨어진다거나 소비가 급격히 감소돼서 사회적으로, 그래서 차는 좋은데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구입을 안 한다. 지금 차 사지 말고 내년이나 내후년에 사야겠다 이렇게. 근데 그렇게 되어서 이게 막 오더가 너무 많이 줄어드니까 아 가격을 빨리 내려서라도 팔아야겠다. 음. 지금 다른 폭스바겐 같은 회사들은 생산량 자체를 좀 줄였죠. 예. 라인 한 개 정도나 두 개 정도를 멈추고 생산량 자체를 이제 어 지금 생산 속도는 안 되겠다. 생산량을 좀 줄여버렸죠. 왜냐하면 재고가 쌓여버릴 것 같은 그런 것 때문에. 그쪽 뭐 폭스바겐 같은 회사들은 이 오더 자체가 줄어든 거예요. 예, 판매가 너무 안 되니까. 우리나라 현대기아도 어, 전기차가 지금 한국에서 굉장히 팔리지를 않아가지고 골머리를 썩고 있는데, 테슬라는 지금 폭스바겐이나 현대기아처럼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예. 그래서 이번에 가격을 인하를 한 것은 네, 삼 분기 인도대수 부진 이거를 보고 뜨끔해가지고 어 가격을 내려야겠구나, 이런 건 아니고 모델 체인지 그 한 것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 어, 우리가 이제 좀 봐야 될 것은 어, 지금 이제 판매가 안 돼가지고 회사에 이제 재고로 막 물량들이 쌓이느냐 이걸 봐야 되겠고, 미국에서 판매하는 모델 쓰리 기본 모델, 이거 아마 구형 모델인 것 같아요. 음, 삼만 팔천 달러로 사만 불이 깨졌고, 그 다음에 모델 I, 예, 자, 삼 점 칠 퍼센트 인하했고요. 음, 중국에서 가격 인하를 시작으로 계속해서 가격을 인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예. 어, 소비 둔화, 경쟁 심화 등이 문제로 등장하고 있고, 예. 가격 인하와 배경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씨엔비씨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음, 저는 지금 궁금한 것이 뭐냐면 이제 미국 내에 하이랜드 판매를 어떻게 할 것인가. 예, 프리몬트 같은 데서, 텍사스도 그렇고 모델 쓰리 프리, 그 하이랜드를 어떻게 지금 생산을 하고, 지금 시월 칠일인데요. 날짜는 하루하루 가고 있는데 빨리 이게 인도가 돼야 돼요, 하이랜드가. 예. 근데 이 가격으로 봤을 때는 하이랜드를 삼만 팔천구백구십구 달러에 판다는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좀, 어, 좀 제가 딱 뜨끔하더라고요. 어, 아직도 그러니까 지금 인하한 가격으로 파는 모델 쓰리는 구형 모델 쓰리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미국에도 이 구형 모델 쓰리를 팔고 있나? 그래서 이 좀 모델 체인지가 빨리 돼야 되고, 미국 텍사스하고 프리몬트, 어, 그러니까 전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직도 생산 체인지가 안 됐다라는 것이죠. 이게 빨리 돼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어제는 두 개의 큰 악재, 예, 모델 쓰리 가격 인하하고, 자, 비농업 부분 고용지표가 뜨겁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시장 전반적으로 상승세가 나와주었다. 예. 이거는 그냥 시장이 그냥 끌어올린 거예요. 예. 악재가 두 개 던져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그냥 밀어붙인 거예요. 상승을 원하고 있다, 시장은. 자, 좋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까지.